아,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여러분에게 화면에 있을 겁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수년 전에 필리핀 마닐라에서 초청을 받았어요. 어, 유학생들, 한국에서 온 유학생들을 위한 집회인데, 일단 외로우니까 외국에서 교회를 다니긴 하는데 예수를 아주 잘 믿는 사람들이 한 삼분의 일 정도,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잘 모르겠다는 느낌이 드는 사람 삼분의 일 정도. 아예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지 예수님을 전혀 만난 적이 없는 사람이 삼분의 일 정도 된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해야 될까 한국에서 계속 사역을 하면서도 틈나는 대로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해야 될까? 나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어떻게 소개를 해야 예수님에 대해서 제일 잘 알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때 제게 주셨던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그때 여러분 그 필리핀 유학생들에게 했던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전할 텐데, 주제는 같지만 오늘 여러분들에게 임하시는 성령님의 새로운 역사가 이 폐회 예배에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이, 이 말씀을 받고 너무너무 지금도 설레고 이렇게 표현하는 게 너무 좋고, 우리 성도들도 정말 예수님을 이렇게 확신하고 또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여러분 오늘 말씀 중에서 십사 절을 한번 화면을 통해서 보시면 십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라고 말합니다. 이, 여기 안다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양 자신은 자신을 잘 몰라요. 양들은 자기가 어떤 체질인지 또 자기에게 무엇이 정말 필요한지를 잘 몰라요. 그런데 목자는 알아요. 목자는 양의 체질을 알고 양이 어디가 아픈지를 알고 양이 지금 뭘 필요로 하는지 목자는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양과 목자의 관계에 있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양보다 양을 더 잘 아는 분이 목자다. 주님과 우리 사이도 꼭 마찬가지예요. 저는 늘 이렇게 생각하고 확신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게, 예수님이 내게 어떤 분이냐 하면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분이에요. 뭐라고요? 따, 따라해 보십시오. 시작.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 정말 그래요. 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이야기할 때 제가 예수님을 믿는데요. 내가 믿는 예수님, 나의 구주신 예수님은 진짜 하나, 하나 정말 기막힌 게 있는데요. 나보다도 나를 더 잘 아세요. 내 사정을, 내 형편을, 내 마음을, 내 수준을, 내 체질을 나보다도 더 나를 잘, 나를 잘 아세요. 그러면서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요, 정말 나를 알아주세요. 아신다는 것은 알아주신다는 것도 있어요. 정말 아무도 나를 인정해 주지 않을 때, 아무도 나를 몰라줄 때, 내 마음을 힘들게 할 때, 나에게 상처를 줄 때, 왜 나를 몰라주지? 그럴 때도 예수님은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셔서 내가 지금 알아주기를 원한다는 것까지 아셔서 나를 알아주세요. 나를 인정해 주세요. 여기에 대한 증명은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딱 이렇게만 기억할게요. 여러분, 예수님은 내게 누구시라고요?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분이에요. 누군가 여러분에게 네가 믿는 예수님 어떤 분이야 라고 말하면 나의 구주다 그 말 하셔, 하시면 돼요. 그러나 꼭 안 믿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예수님은 말이야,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분이야. 나를 알아주시는 분이야. 네 인생에는 그런 분이 필요치 않니? 라고 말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둘째로 여러분, 오늘 말씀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화면 보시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뭐 한다고요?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건요, 생각해 보세요. 양 그게 뭐라고? 저도 이스라엘 가보고 또 우리 저 강원도의 삼양목장도 가봤는데 양들은 수백 마리, 수천 마리 몰려다니잖아요. 근데 그 수백 마리, 수천 마리 양이 뭐라고? 그 중에 한 마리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는 거예요. 이건 보통 목자는 할 수 없어요. 진짜 선한 목자라야, 진짜 선한 목자이신 주님이라 그까지 양, 그런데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준다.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걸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게 어떤 분이냐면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뭐라고요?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분. 다시요. 아까 첫 번째가 뭐였, 뭐였죠? 예수님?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분. 알아주시는 분이에요. 또 두 번째 정말 중요한 부분에 와서요. 나보다 더 나를 어떻게 하시는 분? 사랑하시는 분. 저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 다른 건 몰라도 나보다도 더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야. 나를 위해서 생명을 주시는, 진짜 생명을 주시는, 생명만큼의 은혜를 지금도 주시는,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야. 이 말을 할 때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요. 여러분, 누구에게, 여러분의, 여러분에게 네가 믿는 예수님이 맨날 교회 다니고 수련회 다니고 하는데 네가 믿는 예수님이 너에게 어떤, 어떤 분이야? 라고 말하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진짜 세상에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해 주시는 유일한 분, 정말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 그게 우리 주님 맞죠? 그죠? 진짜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다는 가장 큰 증거는 나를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창세기 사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물이 문제가 아니라 제사가 문제가 아니라 누굴 받았다고요? 아벨을 받으시니까 아벨의 제물도 받으신 거예요. 가인을 받지 않으시니까 가인의 제물도 안 받으셨어요. 그런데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건 뭐로 알 수 있냐면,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을 지금 받아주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찬양도 받아주시고, 여러분의 감사도 받아주시고, 여러분의 눈물도 받아주시고, 여러분의 기도도 받아주시고, 여러분의 신음소리까지도 받아주시고, 어떤 때는 여러분이 불평하고 원망해도 그것까지 다 받아주시고. 왜냐하면 일단 나는 예수님이 받아주시는 인생이에요. 거절하지 않는 인생이죠. 버리지 않는 인생이죠. 떠나지 못하는 인생이죠. 나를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와, 하나님 나 예배를 받으신다. 예배를 받으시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여러분 자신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는 거죠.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생각만 해도 기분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도요, 세상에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해 주시는 분, 이런 분이 필요하다니까요, 그들에게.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보다 더 나를 잘 알아주시는 분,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분, 그들에게 당연히 필요하겠죠. 우리가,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그들에게 말할 때 나의 구주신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진짜 나를 아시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셔서 생명까지 주시는 분이야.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말씀 십 절을 보겠습니다. 십 절 보시면 기분 되게 좋죠. 벌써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나도 좋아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여러분의 인생에 도둑놈이 와요. 사탄이라는 도둑놈이 하고 악한 영이라는 도둑놈이 오는데, 도둑놈이 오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오는 거예요. 잘해주는 것 같죠? 달콤한 사탕을 주는 것 같죠? 그 사탕 안에 독약이 들어있다니까, 특히 사탕처럼. 그래가지고 여러분 결국은 여러분의 인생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지옥 보내는 멸망시키려고 하는 게 여러분 달콤하고 환한 천사의 얼굴하고 달콤한 유혹을 가지고 오는 사탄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에요. 주님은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어요. 생명을 주시려고. 또 더 풍성한 삶, 사는 것처럼 사는 것 그 이상의 삶, 가치 있는 삶, 존귀한 삶, 뜻있는 삶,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한 번을 살아도 정말 사는 것처럼 사는 것 그 이상을 살게 하시는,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역사에 그렇게 주인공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시켜 주시는 그래서 저는 이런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해요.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 뭐라고요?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빛이요, 빛이 그 일 초에 삼십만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세상에서 제일 빠른 게 빛이에요. 일 초에 얼마만큼 달린다? 삼십만 킬로미터. 그래서 똑딱 하는 사이에 빛은 지구를 일곱 바퀴 반을 돌 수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오늘 저녁에 여러분 하늘에 가장 빛나는 별 중에 하나인 북극성을 바라보세요. 그 북극성, 북극성 여러분이 지금 바라보는 빛이 여러분 언제 빛이냐면 여기서 시속 삼십만 킬로미터의 빛의 속도로 북극성까지 가려면 얼마가 걸리냐면 사백삼십 년이 걸려요. 사백삼십 년이 걸린다는 말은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는 빛도 북극성에서 몇 년 전에 출발한 빛이라고요? 사백삼십 년, 빛의 속도로 오는데도 북극성 정도밖에 안 돼도 사백삼십 년이 걸려야 여기까지 와요. 사백삼십 년 전이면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사백삼십 년 전이면, 어, 천오백팔십칠 년이에요. 천오백팔십칠 년은 조선 십사 대왕 선조왕 이십, 재위 이십일 년 차예요. 그때 허준이 여러분 그 동의보감을 쓰기도 전이에요. 허준이 왕실의 내의원으로 있을 때가 천오백팔십칠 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는 이순신 장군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나니까 임진왜란 오 년 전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 여러분 뭐 수군 통제사 이런 것도 안 되고 사복시 주사라고 하는 말을 관리하는 여러분 미관 말직 종팔군직 그, 그, 그런 벼슬을 하고 누가 이순신 장군 하고 있을 때가 천오백팔십칠 년인데 그때 출발한 빛이 오늘 밤에 우리가 본다는 거예요. 하나도 놀라지도 않으시는군요. 그런데 여러분 은하계에서 출발한 어떤 빛은 출발한 지 수천 년 만에 오늘 보고 어떤 건 수만 년 만에 오늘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만드신 우주가 얼마나 넓은지 모른다 그 말입니다. 그냥 빛의 속도로 아무리 가도 그 우주도 못 넘어간다는 거죠. 우리 살아생전에는. 그런데 말이죠, 하나님은 바울이 말한 것처럼 일 층 하늘인 대기권, 이 층 하늘인 우주, 그 위에 삼 층 하늘에 계셔요. 하나님의 보좌가. 근데 우리가 기도하면 여러분 실제로 빛의 속도로 가도 우리 평생에 한 마디도 못 올라가요. 빛의 속도로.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면 지금 여기서 당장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하나님이 들으시잖아요. 이사야, 이사야 여러분 육십오 장 이십사 절을 보면 그들이 부르기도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내가 들으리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상에는 빛보다 빠른 게 있는데 그게 기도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일 층 하늘, 이 층 하늘, 바로 삼 층 하늘에 순식간에 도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귀를 기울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에게 귀를 주시, 기울여 주시냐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해서 왜 우리의 기도를 그토록 사랑한다는 이유로 들어주십니까? 그것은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잘 되도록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그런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고 일단 기도하면 나를 다 아세요. 내가 말 안 해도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생명처럼 생명을 주시는 그 사랑으로 나를 받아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기도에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가장 좋게, 좋겠다고 여기시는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모든 순서를 마치려고 합니다. 이 확신을 꼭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여러분에게 꼭 물어볼 것입니다. 당신이 믿는 예수는 누구냐고. 분명히 나의 구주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지 않는 자들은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성경 그대로, 오늘 말씀 그대로. 내가 내 인생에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분 한 분을 만났는데 그게 예수님입니다. 내가 내 인생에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한 분을 만났는데, 진짜 만났는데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내 인생에서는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고 그분이 원하시면 반드시 그렇게 되는데 그렇게 만들어주신 분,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분 만났는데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이 확신을 가슴에 새기고 가세요. 우리가 새벽마다 이제 매일 고백할 거예요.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주님이 어떤 분이냐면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께 우리는 사랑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 주님이 그 고백을 들으면서 정말 우리를 잘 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제는 예수님을 위해 예수님을 믿는 인생을 산다 했어요. 우리가 왜 그렇게 예수님을 위해 예수님을 믿어도 되느냐 하면 예수님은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셔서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이제 복의 통로로 살기로, 이스라엘의 병과 마병으로 살기로 다짐하고 그래서 갑절의 은혜를 구할 거예요. 근데 주실 거예요. 그 갑절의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그토록 소원하는 이 시대의 복의 통로로 살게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결정적일 때 예배의 순간에 주님을 생각할 거예요. 주님을 생각하면 주님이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뛰게 하실 거예요. 왜 그렇게 하시냐면 그분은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보다 더 나를 잘 되기를 원하시는 진짜 진짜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 주님을 가슴에 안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눈 감아보세요. 여기도 분명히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시시하게 예수 믿는 사람 혹시 없나요? 혹은 여기에 여러분 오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 이박 삼일 동안 힘들게 여러분 이 참 귀한 지체들을 섬기고 있지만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이 예수님을 소개할게요. 나의 구주시거든요. 내가 나의 삶과 죽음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은 분이거든요. 그런데요, 정말 이분이 여러분에게 필요치 않으세요? 어떤 분이냐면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분이에요. 정말 나를 알아주시는 분, 그 예수님.
그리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해주는 그런 분을 여러분 한번 만나고 싶지 않으세요? 정말 그렇게 해주시군요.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해 주시군요. 그리고 여러분, 나보다 더, 더 내가 잘 되기를, 나보다도 더 내 자녀가 잘 되기를 정말 원하시고 그렇게 만들어주시고 그러기 위해서 내 안에서 내 자녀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셔서 이루시는 그 주님, 그게 나의 주님이시고 그게, 그게 나의 구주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눈을 다 감고 계시나요? 아직까지 이 예수님을 진짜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지만 이제부터는 믿져야 본전인데 이 예수님 한번 믿어보겠다. 나보다 더 나를 사, 잘 아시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고 그분이 원하시면 되는 인생. 혹시 그렇게 예수님을 진짜 제대로 한번 믿어보겠다는 사람, 그리고 아직 예수님을 믿지는 않지만 한번 그 예수님 이름을 불러보겠다고, 한번 그 예수님 만나보고 싶다고, 그래서 진짜 내 인생에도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그분과 함께 가는 인생을 한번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그 예수님을 다시 여러분의 마음에 모시고 싶은 분들 다 눈 감고 계세요. 다른 분들 손 든지 안 든지 째려보지 말고 다 눈 감고, 진짜 그 예수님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만들어주신 그 예수님을 이제부터 진짜 제대로 믿어보겠다, 한번 만나보기를 원한다. 그런 분은 여러분 손, 오른손을 드십시오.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른손을 드십시오. 오른손. 예, 지금 하나님이 여기 와 계십니다. 지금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신 주님이 여기 지금 와 계십니다. 그분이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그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의 역사하시고 손을 들고 계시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손을 들었습니다. 손 들게 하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손을 들었습니다. 손 들게 하신 분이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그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믿지 않았지만, 주님 믿지 않았지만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고 나보다 내가 더, 나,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보다 내가 더 잘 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을 한번 만나보고 싶어서 믿고 싶어서 손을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교회 다녔지만 예수 믿었지만 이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는데 이제는 내 마음에 모시기를 원하는 주의 자녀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이 손듦이 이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의 종이 선포했는데 주의 종이 선포한 것보다 훨씬 위대하게 주님께서 이들의 인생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삶을 바꾸어 주옵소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서 가장 존귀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일생을 주님이 책임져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합니다. 주님 받으셨으니 영원토록 기뻐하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이 찬양을 하십시다. 우리가 이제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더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그분과 함께 끝까지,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거거든요. 다시 오시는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성령님과 동행합니다. 찬양하십시다.
주님 다시 오실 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과 함께 가는 이 길입니다. 좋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니 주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영광의 왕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영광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이곳에 모인 너무나 너무나 귀한 주의 자녀들, 이 캠프를 위하여 그토록 수고하고 기도했던 모든 스태프들, 오늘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하고 손을 든 모든 분들, 앞으로 주의 백성이 된 모든 주의 사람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